컨텐츠란 무엇인가? 예를 들어 컨텐츠 하나는 나무를 많이 심어 컨텐츠 숲을 만들고 여기에 얼리 어답터인 나비와 벌이 꼬이면 거참 키보드도 시끄러우면서 날 좀 보라고 날 좀! 그 진성 고객인 새와 동물이 들어오고 동물의 분비물로 숲이 생태계가 되듯이 컨텐츠도 그렇게 만드는 것이다. 두 사람 다 오늘 회의 내용 간략히 보기 쉽게 정리해서 나에게 보내. 일단 컨텐츠 생태계가 만들어지면 말이야, 여기 새들이 들어오는데 얼리 어답터들이지.
저기 저번에 얼리 어답터는 그 벌이랑 나비라고 하셨는데
내가 언제 그랬어?
여기 보시면은 네,
여기에 얼리 어답터인 나비야 벌이 꼬이면 거참 키보드도 시끄러우면서 날 좀 보라고 날 좀.
이렇게 하셨어요.
근데 이게 뭐야?
아, 이거요? 디모예요. 네오스마트펜 디모.
아,
회의하시죠.
디모. 아, 어디까지?